안녕하세요. 언니만 믿고 따라와. 오늘은 팔도 밥상페어 현장에 나왔어요. 수원 광교에서 진행되는데요. 아까 내부 살짝 봤거든요. 저는 이렇게 많을 줄 몰랐거든요. 줄을 굉장히 많이 서 계신데 저랑 함께 차근차근 팔도밥상페어 현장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부스가 한 부스 한 부스짜리가 엄청 많은 업체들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보니까 딱 들어와서 보니까 된장 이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뭐 친정에서 된장 안 나와주면 엄마랑 같이 와가지고 사면 될 것 같아. 일단 가볼게요. 요새 이런 게 유행이야. 그 슬로우 푸드, 그 다음에 뭐야 저속노화밥 이런 거 되게 많이 먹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잡곡이 꼭 들어간 것들을 먹는데 요런 거 헬스케, 헬스케어 푸드, 건강 영양밥이라는 게 있어. 당뇨에 좋은 밥. 그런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 밥이라서 어머님, 아버님들 당뇨 있거나 이러신 분들에게도 추천드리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저처럼 다이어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프로틴밥도 있어요. <laughs> 이거 아주 좋아.
네.
얘는 삼 종에 만 원이에요?
네, 지금 초초 특가입니다.
낱개 한 개씩 해서 세 개 고르는 거예요?
네네네.
감사해요. 아, 살이 쏙. 돼지감자차, 전북미식. 전북미식이야. 삼시세끼. 저는 보리차 아직도 저는 물 끓여 먹거든요. 근데 이런 거 끓여, 끓이는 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이런 거 옥수수도 있고 여주도 있고 돼지감자도 있고, 원래 여주나 이런 것들이 되게 혈당 관리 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되게 좋은 상품들이 많다. 저거는. 또 가볼게요. 여기는 어머님, 아버님들 진짜 많아요. 건강에 좋은 거 지갑이 막 열릴 것 같은 그런 전시회다. 어머, 이런 거 진짜.
저희 실제 두부가 들어가 있는
건강을 신경 쓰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봐야 될 게 되게 많고요. 그리고 맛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오셔서 시식해보시고 내 입맛에 딱 떨어지는 거, 우리 가족들이 딱 좋아할 만한 그런 입맛의 어, 상품들이 되게 많아서 오셔가지고 이거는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완전. 그러면 거기에서 내 인생 꽃게를 찾을 수 있고 게장을 찾을 수 있고 새우장을 찾을 수 있고, 지금 보니까 간식거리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쭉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볼게요, 우리도. 음, 진짜 싸다. 우와, 우리 배도라지집 진짜 많이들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오십 개에 이만 오천 원이야, 배도라지집이. 한 포에 배 하나 들어갔대. 사과는 하나에 하나 들어갔나 봐.
하려고 하면 정말 좋으세요. 이렇게 한 거 한번 드려볼게요. 네. 아니, 하몬, 하몬. 하몬. 플레이. 어. 네네, 플레이 한번. 그걸로 한번. 네 가지 다 드셔봤는데 어떤 거 괜찮으셨어요? 맛있는데? 오, 맛있다.
맛있어.
네.
그릭 요거트도 있어. 이렇게 나오면 딱 사심이 채워져.
블루베리 딸기 백찬.
사장님, 반건조는 아니에요?
다 반건조예요.
그냥 반건조예요?
네, 반건조 전문 회사예요, 우리.
반, 반건조가 구워 먹으면 기가 막혀. 이거 오븐에다 구워 먹지 진짜 맛있거든. 기름이 싹 빠져가지고.
네, 밖에는 비린내가 안 나서 과자도 만들어요, 우리가.
생과일, 자두 너무 탐스럽게 생겼다. 요런 것도 있어.
게장 좋아하시고 새우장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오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잖아. 유명하대요. 저는 술을 몰라서 몰랐는데 유명하대. 언니 유명해?
술 맛은 술은 사실 유명하니까.
특산물로 만드는 주류, 주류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꼭 해외에서 뭐 유명하다 이런 와인들 문제가 아니라 국내에서도 잘 나오는 술들이 많아서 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음하실 거면 단점 꼭 아침 챙겨 드시고 오세요. <laughs> 아침에 오실 거면 아침을 챙겨 드시고 오세요. 우리 피디님 속쓰리래요. 한 세 잔 시음하더니 속쓰리니까 아침 먹고 오는 걸로 약속해요. 이런 거. 버섯류. 버섯 있어. 목이버섯. 목이버섯을 언제 쓸까요? 퀴즈. 목이버섯 먹어봤어요. 어디에 들어가 있었을까요?
잡채요.
정답!
요새 마라탕에도 들어가요.
자, 지금 큰일 났어요. 요리할 때 들어가는 거 많은데 잡채에 목이버섯 많이 써요.
네, 백목이 버섯입니다. 잡채 생각하지 마시고요. 쉽게 생각해 주세요.
하얀 버섯.
백목이.
백목인가 봐.
백목이야. 하얀색 목이버섯 처음 봐요. 원래 있었어요?
네.
아, 세상에 모르는 게 많네요. 찍어서.
목이버섯은 기름장에 찍어 드시면 얘 갖고 있는 영양분의 흡수를 도와준다고 그랬습니다.
음! 지갑이 열려. 큰일 났어.
여기 맛있는 게 너무 많아요.
맛있는 게 너무 많아. 나 지금 사장님이 간장하고 참기름 좀 넣은 거 밥 비비던데 먹고 사잖아. 여기는 보면 장도 있어요. 막장도 있고 옛날 된장도 있어요. 고추장도 있어요. 옛날 맛. 옛날 거 이런 토장이나 이런 애들은 좀 색깔이 이렇게 진하거든. 이 차이들이 있다. 보면 장 못 담으시고 사 드시는 분들은 오셔서 시음해보시고 장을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보면 된장으로 고추장같이 이런 거 했잖아.
여기다 놨는데 이게
반찬들이 많구만.
어, 뭐 좀 맛 좀 보실까?
뭐 좀 얘요.
아이고 예, 기다리세요.
이거 맛있겠다.
아이고 다 팔고 없어.
다 팔고 없어요?
예, 요거나 요거 다요 이제.
아, 진짜요?
한 분이 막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씩 갖고 가갖고.
아하.
네, 잡숴봐요. 이거 언니야 있잖아. 국수 말아 먹어도 비벼 먹어도 맛있고 밥 부먹밥하고 먹어도 맛있고.
음.
자, 많이 잡숴.
얘가 익은 게 아니거든?
응.
이것도 진짜 맛있겠어.
끝내주지.
아, 맛있다.
우리처럼 정식 정석으로 하는 집이 없어.
맛있어.
응.
아, 물김치 이렇게 맛있, 맛있을 일이야?
아, 여름이라 열무김치인데 여름이라 자작하게 한 거예요.
예. 자작하게 이렇게.
국, 저기 국수 말아 먹고 하라고.
어허!
지금 있다며 이게.
왜냐면 국수는 덤으로 주는 거니까
너무 맛있어.
이거 이거 맛있어요 이거?
물은.
이거 맛있어요?
아하, 맛있어. 맛있어요. 팔도 밥상페어 처음 왔잖아요. 근데 일하러 와가지고 돈을 엄청 썼어요. <laughs> 체험해볼 게 되게 많고 내가 평상시에 접해보지 못했던, 그리고 지역 특산물들이 너무 많아서 좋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오시면 어, 지갑은 열린다.
그리고 냉동고나 냉장고가 풍성해질 것이다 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고요. 보시면 혼술 코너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주류도 굉장히 좋은 가격에 많은 주류들을 접해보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고요. 가족 단위 엄마랑 같이 오셔가지고도 마트 쇼핑 말고 요런 쇼핑도 아주 즐겁고 재미있을 것 같거든요. 주차장도 잘 되어 있으니까 어, 좀 멀어도 주말에 나오셔가지고 한번 휘 둘러보시고 맛있는 것도 시식해보시고 또 구매해서 냉장고도 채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밥상 투어 너무 좋았어요. 너무 신나요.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